기존의 프로젝토리는 제한 없이 자유롭게 개인의 프로젝트를 하는 데 집중을 했다면 프로젝트 그룹은 여타 다른 프로그램과 달리 멤버들이 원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어른들은 그것을 지원하고 피드백해주는 역할에 집중하고 있습니다. 이번 프로젝트 그룹의 주제는 패션 디자인이고 주로 하게 될 활동은 옷을 상상해보고 옷의 구조를 이해하고 이거를 실제로 실현해보는 과정을 하게 되리라고 생각이 되는데, 멤버들의 목표는 크루를 위한 옷 디자인하고 전시하기였는데 실제로 멤버들이 계획하는 과정에서 디자인 프로세스 중에 하나인 인터뷰를 직접 한다고 해서 굉장히 놀랐습니다. 프로젝트 그룹에서는 하나의 프로젝트를 온전히 해냈다는 성취감을 얻을 수 있고 또 피드백을 통해서 질적으로도 프로젝트가 성장하기를 기대합니다.